네 집 정유현 팀장입니다. 오늘은 제가 경기도 광주 목현동 쪽에 세동으로 이제 오픈을 준비 중인 신축빌라에 왔는데요. 저 여기는 뭐 위치가 괜찮은 편인 것 같습니다. 뭐 이집의 터널이 이제 개통이 돼가지고 뭐 성남까지 출퇴근하시기에도 이동하시기에도 참 괜찮은 동네에 있는 집이고요. 지금 뭐 요렇게 보시면 외부 타일로 해가지고 벽돌로 해가지고 아주 예쁘장하게 지금 나와 있는 집입니다. 그래가지고 요렇게 이제 단지 이제 주차장 쪽으로 해가지고 지하 주차장을 해가지고 이제 그 이용할 수 있는 그런 집이고요. 지금 뭐 일반층하고 테라스, 복층 세대도 만들어진 집이다 보니까 좀 선택의 폭이 괜찮을 것 같고요. 아직 지금 한 동은 지금 공사 중이거든요. 바로 더 뒤쪽에 이제 공사 중이다 보니까 뭐 아직 시간적 여유가 있는데, 그래도 뭐 좋은 집들은 지금 빨리빨리 계약이 되는 상황이니까요. 한번 현장 방문해 주시면 제가 자세히 안내해 드리겠습니다. 보시면 이렇게 지하 주차장으로 해가지고 입구 쪽이거든요. 해가지고 이제 들어가시면 되고, 요 지하 주차장도 되게 넓어요. 그래가지고 우리가 입구 도로 쪽인데 지금 보시면 뭐 지하 주차장하고 생활권도 괜찮으니까 어, 한번 방문해 주시면 되게 좋으실 것 같습니다. 그럼 제가 이제 지하 주차장부터 해가지고 안내 드리겠습니다. 이제 여기 빌라의 이제 지하 주차장 쪽인데요. 보시면은 이렇게 두 동이 이제 자동 그 현관 쪽으로 해가지고 공동 이제 통합형으로 지금 나와 있습니다. 그리고 이렇게 이제 자주식으로 해가지고 주차가 가능하실 것 같고요. 뭐 아직 공사 중이다 보니까 지금 뭐 아직 그 바닥은 공사를 안 했는데, 그래도 이제 이렇게 지하 주차장 넓은 편이어 가지고 뭐 주차 공간에 아주 크게 지장이 없으실 것 같습니다. 단지는 이렇게 이제 입구 쪽으로 지금 만들어져 있고요. 이렇게 이제 승강기가 바로 입구 쪽에 있으니까요. 뭐 승강기로 이용하셔가지고 세대로 들어가시면은 되게 편하시게 이용하실 것 같고요. 그러면은 제가 이제 실내부터 자세하게 안내 드리겠습니다. 그럼 이제 현관부터 안내 드리겠습니다. 현관 보시면 신발장이 여섯 칸이 만들어져 있고요. 여기는 뭐 길게 나와 있는 현관이다 보니까 이렇게 보시면은 현관이 길쭉한 이제 세로 모양으로 되다 보시면 되고, 지금 이제 중문이 바로 이제 삼중 슬라이딩 도어로 만들어져 있습니다. 이렇게 지금 나와 있고요. 일괄 자동 스위치까지 지금 설치가 되어 있고요. 그래서 이제 안쪽으로 들어가시면은 삼중 슬라이딩 도어가 이제 되어 있고요. 들어오시면은 여기는 이제 거실 주방이 일 층 구조로 길게 빠진 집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그래가지고 아주 개방감이 되게 좋고요. 지금 뒤편으로 보시면 이제 거실인데요. 거실은 이제 타일로 이제 아토를 만들어 가지고 아주 예쁘게 고급스럽게 나와 있고 간접 조명까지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슬라이딩 뭐야, 슬라이딩 이제 그 문으로 되어 있고요. 이제 이중 창으로 되어 있고 시스템 창호가 천정에 매립형으로 되어 있고 강마루로 지금 바닥이 마감이 되어 있는 상태고요.
이제 주방은 이제 디귿자식 구조로 해가지고 상하부장 만들어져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아일랜드 식탁 쪽에 이제 전기 쿡탑 삼 구가 바로 정면에 되어 있고 노출형 후드 되어 있고 강판 오븐 렌지가 되어 있습니다. 지금 고급스럽게 약간 검정색 타일로 되어 있어가지고 지금 디자인도 고급스럽게 나와 있고요. 보시면은 이렇게 이제 빌트인 냉장고를 해가지고 냉장고 자리 이렇게 되어 있고요. 그리고 식탁 자리가 뒤쪽으로 이렇게 이제 여기가 이제 식탁 자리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이렇게 지금 나와 있다고 보시면 되고요. 다용도실이 이제 바로 좌측에 이제 뭐 채광창이 큼지막하게 나와 있어 가지고요. 아주 채광도 좋고 환기도 되게 잘 될 것 같고, 보일러 일 등급으로 설치가 되어 있고 세탁기 공간 이렇게 마감되어 있습니다. 미닫이문으로 이제 다용도실을 이제 나와 있고요. 이렇게 지금 지금 이제 아직 오픈 전이어 가지고 아직 꾸며놓지를 않았는데요. 그래도 아주 고급스럽게 지금 나와 있는 집이라고 보시면 좋으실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제 바로 뒤쪽으로 좌측으로 이제 안방인데요. 안방은 이면 창호로 해가지고 시스템 창호 해가지고 나와 있고요. 시스템 에어컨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간접 조명까지 이렇게 이제 설치가 되어 있고요. 여기가 이제 세동이다 보니까 뒤편으로 이제 공사가 아직 한참 진행 중이니까 뭐 세대는 이제 아직 많다고 보시면 되는데, 일단 좋은 세대는 이제 빨리 계약이 되니까 한번 빨리 선택하시는 게 좋으실 것 같고요. 이제 안방 욕실인데, 안방 욕실 픽스창, 그리고 환기창 나와 있고 슬라이딩 수납장, 그리고 미니 샤워기 나와 있고요. 선반, 비데까지 이제 여기 설치가 되어 있고 세면대가 설치되어 있습니다. 그러니까 여기는 뭐 비데는 안방하고 공용욕실에 다 설치가 되어 있더라고요. 그리고 여기 이제 첫 번째 작은 방인데요. 여기는 특이하게도 이제 작은 방에 드레스룸 공간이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대부분 이제 안방에 있는데 여기는 이제 작은 방 쪽에 시스템 창을 만든 게 특징이고요. 이렇게 보시면은 기역자로 시스템 창이 만들어져 있습니다. 그리고 환기창, 채광창 만들어져 있고 이렇게 시스템 창이 만들어져 있고요. 그리고 이제 공용욕실 샤워부스 설치되고 샤워시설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슬라이드 수납장, 선반, 세면대, 그리고 여기 공용욕실에도 비데가 비데가 대부분 하나인데 여기 두 개를 다 설치하는 게 특징이고요. 그리고 이제 두 번째 마지막 이제 작은 방. 이 작은 방도 사이즈가 괜찮아요. 삼 미터가 넘게 나와 있어가지고 되게 뭐 생활하시 불편함이 없으실 것 같습니다. 지금 여기는 아직 공사 중인데 일 층에 테라스, 그리고 이, 삼 층 일반층, 사 층 복층으로 되어 있거든요. 아주 이쪽 라인 같은 경우는 좀 남서향 방향으로 산속 전망 view를 지금 나와 있으니까 너무 괜찮으실 것 같고요. 단지가 이제 세 개 동으로 만들어져 있으니까요. 한번 선택의 폭이 크니까 어, 한번 체크해 보시고 한번 목현동 쪽으로 집을 마련하신 분 계시면 한번 연락 주신다면 제가 자세하게 안내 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